용아, 파뇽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이퍼버닝 대비 영상입니다. 12월 21일 곧 하이퍼버닝이 시작되기 때문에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하이퍼버닝으로 지정할 캐릭터를 어떻게 사용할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본캐로 쓸지, 주보캐로 쓸지, 유니온캐로 쓸지 등등 말이죠. 주보캐로 고르신다면 카루돌이, 스데미돌이, 가엔슬돌이 등등 각 용도에 맞는 템 세팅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제가 요번에 만들어 볼 캐릭은 가엔슬돌이인데요. 직업은 메르세데스로 정했습니다. 유니온 250 효과가 쿨감이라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갖고 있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가엔슬돌이 캐릭터를 만들 때에는 일명 흑케인이라 불리는 3카 5악 9보장이라는 템 세팅이 굉장히 좋습니다. 캐릭터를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건지 정했다면 템 세팅을 해봐야겠죠? 제가 세팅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영상 녹화일은 쇼케이스 2일 전입니다. 일단 괜찮은 아이템들을 찐 목록에 추가해놨습니다. 제가 주로 착감 아이템들을 굉장히 많이 넣어놨는데 요번 테라블링크 이벤트로 인해 착감이 붙은 아이템들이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템을 다 사고 받아볼게요. 카루타와 보장 셋을 샀으니 이제 아케인을 사봐야겠죠? 아케인 무기는 보스를 잡아서 나온 아케인 무기 상자에서 뽑았습니다. 흑케인을 작해야 되기 때문에 주문의 흔적이 많이 필요하겠죠? 다음날 썬데이 메이플이 떴는데 주문의 흔적 50% 할인이더라고요. 육성할 때 필요한 코어 gemstone도 사봅시다. 그런데 코젬은 시세 변동이 별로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미리 사놓으면 좋겠죠? 미리 모아놓은 코어 gemstone을 더해서 약 900개가량을 준비해놨습니다. 이벤트로도 코젬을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이죠. 쇼케이스를 보고 나서 카루타의 착감 추옵을 빼고 더 높은 추옵으로 바꾸려고 조각을 뽑았습니다. 뽑고 나서 장비템을 본캐로 옮겨준 다음에 명장합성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명장합성을 해서 나온 결과물로는 잘 나온 것만 모아봤습니다. 126금만 쓰고 나머지는 팔고 다시 사는 걸로. 명장합성이 끝나고 보장의 9%를 띄우기 위해 수상한 큐브를 돌렸습니다. 보장은 9% 공식 둘둘로 맞춰줄게요. 아쿠아틱은 운이 좋게 각인을 쓰자마자 9%가 떴네요. 응축도 얼마 돌리지 않았는데 9%가 바로 떠졌습니다. 이제 스이큐로 에디 공십을 띄워봐야겠죠.
둘 다 빨리 떠줬네요. 다음으로 카루타의 토드할 12% 아이템을 찾아보려 했는데 매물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직접 12%를 띄우면 어떨까 해서 수상한 큐브를 돌려봤는데요. 2700개쯤 시작해서 필요한 덱세줄은 안 나오네요. 12월 23일 토요일 저녁 10시에 이제 겨울방학 이벤트가 시작됐기 때문에 안하고 있던 방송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한벌옷 HP 3줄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이때 오셔서 받아가세요. 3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인 일요일은 무료 보스코인 먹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스카니아 서버에서 진행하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오후 10시에 찾아와주세요. 앞으로 매주 주말마다 진행될 예정입니다. 드디어 스타포스 할인날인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주문의 흔적으로 작을 해볼게요. 모든 템들을 30작으로 진행했습니다. 주문의 흔적을 많이 사두길 잘했네요. 남은 카루타도 작을 해줍시다. 이제 복구 가능 횟수가 남은 템들을 순백의 주문서로 살리고 나머지 다 작을 해볼게요. 주문의 흔적을 리필해주고 장신구와 방어구, 무기까지. 이제 별을 채워줘야겠죠? 아케인을 12성까지만 다는데도 돈이 엄청 많이 나갔습니다. 거의 한 부위에 1억 정도? 원래 카루타를 12퍼의 공식 둘둘로 하려 했으나 토드템이 너무 비싸서 9퍼 공식 둘둘로 갔습니다. 12퍼나 9퍼나 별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에디 공식을 직접 띄우려다가 수상한 additional cube를 200개나 날려버렸습니다. 그냥 9퍼 공식은 경매장에서 사드시길. 토드에서 카루타에 넘겨줄게요. 토드가 끝나고 12성까지 완료했습니다.
요번주 마지막인 노말지닐라까지 돌고 와서 결정석을 팔았어요. 요번주는 14억이 나왔네요. 이 돈은 또 메르세데스한테 들어가겠네요. 모자와 장신구까지 토드를 완벽하게 완료했습니다. 모든 템이 거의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요번에는 직작으로 띄우려다가 너무 손해를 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골클벨은 토드를 해야 되는데 130제 벨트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에픽 잠재 하나 사가지고 6%만 띄우고 12성을 달고 그 다음에 쓰도록 할게요. 12성에서 골클벨한테 1억을 빨렸습니다. 이로써 메르세데스 3카오아크 보장을 다 완성했네요. 남은 보장 2개는 고피아를 끼거나 피돔이랑 메커네이터를 낄 예정입니다. 이 장비들을 만든 가격은 총 다 해서 20억에서 30억 정도 쓴 것 같네요. 아케인들은 코인샵에서 에픽 잠재와 에디 잠재를 쓸 예정입니다. 만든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메이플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 주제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용빠.